잠시 숨고르기 일 분 호흡명상. 앉아있건 서있건 누워있건 어떠한 자세라도 편하게 몸을 가다듬고 알아차림합니다. 눈을 감아도 좋고 가볍게 떠도 좋습니다. 몸이 편안해졌으면 마음을 코끝에 집중합니다. 숨을 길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숨을 짧게 들이쉬고 숨을 짧게 내쉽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으로 들이쉬고 온몸으로 내쉽니다. 입가에 미소 짓고 온몸을 편안히 하리라 하며 들이쉬고 온몸을 편안히 하리라 하며 내쉽니다. 잠시 들숨과 날숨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